안녕하세요, 똘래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오늘은 이물입니다. 두물이고요. 어, 오늘은 우럭 침선 어초를 타기 위해서 어뢰킹을 탔습니다. 간만에 출조라 이게 너무 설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도 어복이 충만하시고 몸 건강하시고 항상 출조하실 때는 음, 안출하시기를. 아침에 지금 바닥이 보시면은 미끄럽거든요. 지금 서리가 꼈기 때문에 미끄럽거든요. 지금 바닥이 이러기 때문에 항상 하실 때는 배를 넘어가지 마시고 배가 안착됐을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타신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괜히 일찍 가시다가 넘어지지 마시고요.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자, 채비들 하시게요. 예, 바로들 채비들 하시게요.
경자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이천이십 년에도 열심히 하는 똘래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오늘은요 흑도 앞쪽으로 갈게요.
자, 일단 장애물 높이 사 미터입니다. 사 미터. 전동릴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알아서 올리시면 되고, 베이트는 한 바퀴에 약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하니까, 거기에 맞추게 한, 한 여섯 바퀴 정도? 그 정도? 예, 물론 이제 다 나름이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렇다 말씀입니다.
자, 사용할 로드는요 솔티파이터 스티프 알부알샤 육삼일에 이백이고요. 오늘 로, 릴은 집에 굴러다니더라고요. 렉시마 거. 그래서 이것도 오 점대라 오늘 가져왔습니다. 합선은 삼 호고요. 싱크로는 오십 봉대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춥네요 오늘도. 덱을 잠가 놓고요. 아, 추워 추워 추워. 채비는 이 단 채비 했습니다. 이 단 채비 했고요. 아침에 하얀색 오징어를 먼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럭 침선 어초 낚시입니다.
자, 어차피 진입했을 때 바닥 찍으려고 콩콩 대면 걸려요. 들고 계셔야 돼요. 들고 계셔야 돼요.
히트!
받고, 미끄러지고 하고.
히트! 아, 드디어 히트! 아, 좋습니다. 꾹꾹 박죠? 아, 힘 좋네요. 뭔데 힘이 좋대?
다 올라왔고요. 아이고, 좋습니다. 어허, 좋다. 첫수 했고요. 이천일 년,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좋습니다. 좋수. 와, 진짜 좋습니다. 아, 주생이 커갖고. 아이고, 잘 딱 박혔네. 야, 한 사십오는 되겠네요. 사십오는 되겠네요. 야, 좋습니다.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좋스. 걸레 만들어놨네. 걸레 만들어놨어. 삥삥 도는데, 이렇게 하면. 오징어는 이거 아, 찢었다고 해서 버리시면 안 되고요. 그냥 빼서 그냥 돌리시면 안 돼요. 돌리시면 안 되고, 돌리면은 가운데서 들어가서 삥삥삥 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아래쪽에다가 다시 한 번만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이, 좋어. 그치, 나도 히트. 좋아. 아, 두, 두 수째. 아, 김 좋습니다. 어, 이빨 너무 크다. 이야, 두 수째. 아, 좋습니다. 내리지 마버려, 형님. 내리지 마버려. 어투 넘어갔잖아. 어투가, 어투 넘어갔잖아.
아, 지금 조류가 다 갓난이라 그 어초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요. 이게 올라오니까 좀 미끄러지면 특히 좀 주의하셔야 되네요.
해가 멋지게 뜨고 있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야, 해 멋있습니다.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똥.
자, 여기 장맛 이 미터입니다. 이 미터.
이 미터면 즉 똥이죠, 똥.
자, 진행합니다.
한 마리 걸었고요. 네. 잠깐만요. 누구랑 걸린 거야? 됐습니다. 히트요.
아, 팔 아파, 씨. 히트? 원디 올라오면서 가벼워지냐? 원디 올라오면서 가벼워져. 야, 아, 큽니다. 야, 오늘 시작해보시죠. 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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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아, 팔 아파, 씨. 다 익었네. 열 마리 째. 아, 팔 아파. 야는 오십 되겠는데? 오십 되겠는데? 오십 되겠어, 야는. 오십 되겠어. 야, 진짜 크네요. 와. 아, 사이즈 좋아. 철수해서 집으로 왔습니다. 어, 마리수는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되는 거고요. 어, 같이 간 지인분 몇 마리 드리고 제가 몇 마리만 가져왔습니다. 지금 크기가 제일 큰 게 한 오십 좀 넘는 게 한 마리가 나, 나왔거든요. 이만한 정말 크더라고요. 오십쯤 되는 게 한 세 마리 정도 되고요. 아, 오늘은 이걸로 회를 떠서 맛있게 식구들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똘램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